하나, 둘, 셋, 넷.
공대 공대 대생 대생 공대생 가족.
공대 공대 대생 공대생 가족.
안녕.
안녕.
오늘은 편의점에 있는 젤리를 와플기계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되게 좋겠다.
네. <laughs> 되게 좋겠나, 엄마.
어, 어, 어.
<laughs> 되게 좋겠다.
되게 좋겠다.
되게 좋겠다.
어.
자, 그러면 되게 좋고로 한번 넣어보자. 키스젤리, 왕꿈트리, 마이구미, 지구젤리, 하리보, 무지개젤리, 마시멜로우, 몰티져스, 그리고 편의점 새로 나온 레인보우롤 솜사탕.
와, 맛있겠다.
<laughs> 와, 맛있겠다. 맛있겠으니까
구워봅시다.
지금부터 싹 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et's go!
그럼 어머니도 let's go 똑똑해 보이소.
오, 잘했습니다. <laughs> 왕꿈트리 젤리부터 넣어볼게요. 우와, 이봐. 왕꿈트리. 하나는 먹어야지. 맛있다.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 와우. 오. 와, 이게 진짜 어떻게 될까 정말 궁금한데. 맛있는 와플이 될까요?
지렁이 탕 느낌이다.
어우, 지렁이탕이라니. 다 넘치면 안 되니까 이 정도 됐어요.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짠. 왜 안 돼? 불 켰습니다.
이럴 땐 엄마 노래가 필요한데 엄마 노래 불러보이소.
왕꿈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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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꿈트리.
구수한 냄새 난다. 고소한.
타는 냄새 나는데요?
응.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우와, 우와, 우와.
오, 됐어. 오, 잘 되고 있다. 조금 더 있다 이가 녹으면 될 것 같아.
그죠? 조금 더 녹여야 될 것 같죠? 조금 더 녹이는 걸로. 타도 알 수 없어요. 끓는 소리가 난다.
응.
꿈틀이 탕이 나올래나?
꿈틀탕.
꿈틀탕. 어우, 징그러. 다른 소리가 들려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알아 다 됐는지.
뜬뜨른 뜬뜬. 이 소리가 딱 남달라. 다 되면. 막 끓는 소리가 나 이제. 북덕북덕 북덕북덕. 자, 짜자자자자자. 왕꿈틀이!
우와!
와! 이렇게 됐어요.
우와, 멋져!
우와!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색깔이 무지개 색깔이다.
그러네. 무지개 색깔. 일단 한번 굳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완성! 한번 꺼내볼게요. 어이구, 어이구. 와우!
<laughs>
와! <laughs> 젤리 와플.
오, 맛있게 생겼다.
젤리 와플.
어?
오, 여기도 젤리 와플.
어디 도망가고 없어.
오, 이게 굳으니까 그래요. 젤리 와플 두 개. 오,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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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굳혀야 되겠다.
우와, 이거 보세요.
얇아서.
와, 신기하다. 한번 먹어볼게요.
뭔 맛이야?
젤리 맛. 왕꿈틀이는 처음 해가지고 이상한 모양이 됐어요. 내가 마이구미 젤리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마이구미 젤리, 마이구미 젤리. 이번에는 마이구미 젤리.
승주가 옛날에 마이구미 젤리로 오늘날의 공대생이 되었는데.
자, 뚜껑 결합
전기 넣어주세요.
넣었습니다. 이제 기다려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됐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뭐죠?
오, 와플이다. <laughs>
이게 도대체 뭐죠? 일단 어쨌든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멋지다.
와우! 와, 이게 뭐죠?
<laughs>
이야, 완전 대박이다. 옆에 것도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자,
우와, 잘 만들었다. 이런 와플은 처음 봤다.
이야, 와, 처음이야, 이런 건.
한번 딱 들어봐봐. 거의 피카소급 와플인데?
이야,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거의 작품인데요? Wow! Wow, unbelievable! 오, 멋있습니다.
맛은
맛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오, 진짜 맛있는 마이구미 젤리다.
진짜 뻥.
똑같아요, 맛은. <laughs>
<laughs> 젤리로 와플을 만드는 거는 불가능이니까 포기합시다.
어허, 공대생네 가족 채널에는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리보를 해볼 건데 하리보는 꼭 성공하고 말 겁니다.
곰 너무 불쌍해.
곰와플. 와, 하리보 보세요. 곰돌이. 우와, 많다. 곰돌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맛있는 와플로 만들어줄게. <laughs>
하리보 변신!
변신. 이제 하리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됐습니다.
오, 잘 됐는데?
사실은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근데 여기가 꼭 붙네요, 위에가.
접촉면이 뽀글뽀글해서 그런갑다.
아, 이건 성공했어야 됐는데.
이 보안이 하리보도 실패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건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에게 꼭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빵가루에다 넣어가지고 갈아가지고 만들까?
아니요, 그거는 트릭입니다.
정직하게 가시는군요.
그렇죠. 와플기에는 절대 젤리 와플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우와, 와플스럽다.
와플스러워요? 아, 네가 와플 안스러우면 내가 니 내한테 맞는다.
아주 와플스럽다.
와플스럽죠?
잠깐만, 내 접시 갖다 줄게.
자,
오, 어떻게 떼 와플인데.
자,
오, 멋지다, 멋지다.
하나 더 남았는데요?
<laughs> 전쟁이다, 전쟁. 오, 3차원 와플인데? 와, 힘 좋네, 젤리.
야, 이봐.
소도 들겠대.
이봐라.
고대 중세시대 저울 같아.
맞지? 이 무슨 그런 거 같지?
들어봐봐. 검을 다는 저울 같아.
뭔가 약간 예술적이다.
그렇네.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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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같지 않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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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공대생 엄마가 드디어 정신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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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시기엔 저렇지만 지금 3시간째 뜯고 있는 거랍니다. <laughs>
니 죽고 내 죽자. 하리보도 와플 만드는 거는 실패다. 이번에는 지구젤리, 이번에는 부드러운 키스젤리, 와, 이번에는 무지개 젤리입니다. 정식명은 사워 스트로베리 향. 아, 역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네요. 지구젤리, 키스젤리, 무지개젤리 다 실패다. 그렇지만 우리에겐 아직까지 머시멜로, 레인보우 롤 솜사탕, 몰티자스가 있습니다. 살짝 눌려서 먹자.
그래. 이거 살짝 눌려 먹자. 생각이 잘했다.
알았다. 이게 또 아까처럼 그러지 말자.
<laughs>
우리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거로 만들어보자.
그래. 그래.
이거 왜 안 떨어지죠?
우와.
어휴, 됐다.
고집 세대.
자, 이제 전원을 켰습니다. 나 딥스모어 머시멜로 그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거든.
그게 뭔데?
그게 머시멜로를 에어프라이어에 집어넣으면 아주 스모어한 맛있는 머시멜로가 완성돼요.
진짜가.
응. 근데 뭐 이것도 어차피 굽는 거니까 비슷한 맛이 나올 거야. 열어볼게요. 안을 한번 보세요.
우와, 잘 됐다.
진짜? 이게 잘 된 거야?
그게 잘 된 거야.
아, 이 뭔가 이상한데.
달고나 냄새 나잖아, 지금.
달고나 냄새가 나긴 나요.
그럼 잘 된 거라니까.
와, 이거 봐.
우와, 맛있겠다.
치즈인 줄. 이야.
우와. 완전 맛있지?
엄청 맛있다.
그래.
와.
따뜻하이 달달하이.
따뜻해, 달달해. 폭신폭신해. 모양도 예쁘죠? 자, 이제 트롤 레인보우 롤 솜사탕. 아, 따 어렵다. 이게 신상품인데 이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솜사탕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
맛있는 달고나 될 것 같아.
자, 이제 넣어볼게요.
그 단어도 사르르 될 것 같아.
설레되면 좀 그런데. 그렇죠.
딱 달고나다, 딱 달고나.
진짜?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응. 너무 예쁘네.
보세요.
응.
막 폭신폭신한 진짜 느낌이 너무 좋다. 잠깐.
두 개 남는다. 그럼 따로 먹자.
아, 이거 진짜 기대된다. 와, 이 연기가 난다, 연기가. 이거 봐봐. 보이나, 지금? 연기 난다. 헉? 열어볼게요. 끄고.
오, 딱딱해지실 것 같아.
이게 뭐야?
와플 모양 나와? 나온다, 벌집이지.
나왔다! <laughs> 나오죠, 나오죠, 나오죠?
<laughs> 나왔다.
나왔지, 와플 모양. 오! 와, 이제 왠지 기대가 되더니 이 친구가 배신을 하지 않네요.
이야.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진짜 나왔어? 자, 그러면 이렇게 딱 모으면 와플파이, 솜사탕 와플파이 완성.
와플 모양 좁게 나왔어. 와플 파이. 오, 완벽하게 성공.
와, 이거는 진짜 약간 이거 보세요. 이거 달고나 수염처럼 보이죠? 이렇게 됐어.
맛있어 보인다.
진짜 성공했는데요? 이봐. 완전 신세계다, 오빠. 한번 먹어봐봐. 진짜 맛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솜사탕의 바삭함에 달고나의 달콤함이 섞인 맛이다.
오빠, 과자가 됐어.
와, 이렇게 힘들더만 결국 성공했네.
와, 이건 진짜 괜찮다.
이제 마지막 밀어붙이자, 몰티져스.
몰티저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몰티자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멀티. 할머니 코 고는 소리 ASMR 들어보세요. 할머니 코 고는 ASMR과 함께 몰티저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와, 맛있게 됐다. 그거 같네. 다코야키처럼 됐네.
여기 하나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우! 보기보다 맛있다.
뭐 와우.
이 한번
뭐 와우라. 와우.
맛은 진짜 좋아요.
몰티저스보다 한 두 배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응, 줘봐.
맞지?
정말 놀라운 발견이다.
이게 무슨 맛이라 해야 되면 달고나 식감인데 몰티저스 맛. 와, 진짜 신기하다.
맛있다.
와, 맛있다.
아, 네.
엄마
어머니 먹으라고. <laughs> 어머니 주무시다가 맛있다니까 내일 나오십니까?
응. 혼자 먹을까 싶어서.
혼자 다 먹까 싶어갖고.
응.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오빠 이거 다시 만들어서 좀 잘
응.
먹어라.
만들어갖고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지금까지 여러 가지 젤리로 와플을 만들어봤는데 역시 젤리는 그냥 먹는 게 최고. 그렇지만 몰티저스는 잘 만들면 새로운 신제품이 탄생할 수도 있다는 거.
오늘 수고했어.
어머니도 잔다고 <laughs> 자다 일어나서 <laughs> 수고하셨어요.
사랑해요.
솜사탕인데
솜사탕 되게 맛있다.
이 희한하게 맛있어. 한번 먹어봐.
그 한 개를 이래가지고 만들어내는 게 성공했는 거가.
할머니 이게 우리 엄마 지금 잠이 와가지고.
응?
<laughs>